자, 29번이에요. 우선 뭐 ABC에 여기 문맥에 맞는 말이 다 채워져 있긴 한데 네, 3점짜리 문제로 나왔고요. 상당히 난도가 좀 있었던 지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suppose로부터 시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suppose가 가정하다라는 뜻이죠. 그죠? 가정하다라는 뜻인데 이게 동사 원형으로 문장 처음이었으니까 당연히 명령문이죠. 가정해라. 자, 뭘 가정해라? We, 우리는 wish to create까지 한 번에 동사로 볼게요. 바로 만들기를 희망한다는 걸 가정해보자. 사실 이제 뭐 suppose 이렇게 문장 처음에 나오면 뭐 2% 이렇게 생략 그 해석을 하라고는 하는데 굳이 난 이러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Yellow를 만들기를 원한다고 가정하자. by mixing ing 나오는 건 앞에 전치사가 있기 때문이죠. 그죠? 섞는 것에 의해서 red and green paint를 섞는 것에 의해서 yellow를 한번 만들어 본다고 가정해 보자. 네. 이거 실제로 그 빛을 이렇게 yellow랑 green이랑 두 개 더하면은, 아, yellow랑 green, red랑 green이랑 빛을 쏴서 더하면은 yellow가 나옵니다. 예, 이거 색상 대비표 보면은 그렇게 나와요. 자, 그래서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자, if 만약에 we mix 우리가 섞어요. 페인트를. 자, 페인트래요. 이번에 빛이 아니고 페인트를 함께 섞는다면 we would fail. 어허이. 우리는 실패할 거래. 뭐에? In getting 얻는 것에. 전치사 다음에 ing는 봤죠, 그죠? 얻는 것에 the intended result. 자, intended pp형이죠, 그죠? 의도된 이란 뜻이겠죠. 의도된 결과를 얻는 것에 실패할 거야 라고 되는 겁니다. 그죠? 자, 의도된 결과는 당연히 무슨 색이었을까요? 이거는 yellow가 됐겠죠? Yellow를 얻는데 실패할 것이다. 페인트 섞으면 되게 텁텁한 색만 나오겠죠. 그죠? 여러분이 한번 섞어보시면 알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조금 중요한 건 바로 뒤에까지 쭉 볼까요? 그죠? 쉼표 probably는 부사니까 빼면 쉼표 ing라는 거 티가 나죠. 그죠? 쉼표 ing 바로 분사구문입니다. 분사구문이 이렇게 쉼표 ing가 뒤로 갔을 때는 그리고 이렇게 해석해도 괜찮아요. 예. 그리고 얻는다 reddish color 불그스름한 색깔을. 그죠? 예. 빨강에다 초록 섞으면 불그스름한 색깔이 나옵니다. Instead 대신에 yellow 대신에 불그스름한 색깔만 얻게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겠죠. 그죠? 자, 여기서는 중요한 게 바로 뭐다? 문법으로 돌아가서 바로 if 딱 보자마자 약간 눈치를 채는 게 좋죠. Mixed 가정법 과거예요. 가정법 과거는 세 군데의 포인트가 있다 그랬죠? If 다음에 주어 다음에 과거 시제 쓰는 거 하나, 다음에 주어 다음에 would 다음에 동사 원형 쓰는 거 여기 둘, 여기 셋 이렇게 세 군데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즉 여기 mixed 써야 돼요. Mix 그냥 쓰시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would 여기 자리에 will 쓰시면 안 되고요.
Fail 여기다가 have failed 쓰시면 안 된다는 거, 요거 세 가지만 보시면 아마 가정법 과거는 대충 끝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getting ing 오는 거 방금 다 했었죠? 의도된 결과까지 봤습니다. 그 다음에 분사구문 뒤쪽에 있는 거죠. 그죠? getting 쉼표 보시면 ing 쓸 줄은 알아야 돼요. 네, 특히 뒤에 명사가 있을 때는 ing 쓸 줄 알아야 된다는 거. 자, 다음은 this is because예요. 자, this is because랑 this is why랑 차이 아직도 헷갈리는 어린이가 많아. This is because는 앞에 게 결과, 뒤에 게 원인이 됩니다. 그죠? 결비원, 그 다음에 this is why는 앞에 게 원인, 뒤에 게 결과 이런 식으로 쓰인다는 거. 그래서 원와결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죠? 네. 그래서 결비원입니다. 결비원. 앞에 게 결과예요. 왜 앞에 이거 reddish color를 얻었다는 건 뭐 때문이다? 페인트가 were mixed. 자, 수동태네요. 섞인다. together. 그죠? 함께 섞인다. 그 다음에 나와 있는 so that이 사실은 상당히 어려운 so that이에요. 왜냐면 so that은 보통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을 하는데 사실 so that에는 so 형용사 that의 뜻, 뭐뭐 해서 뭐뭐 하다 라는 뜻도 그냥 얘가 뭐뭐 해서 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뭐 얘는 그 목적이라 그러고 얘를 결과라고 하는데 이런 문법도 참 나와서 오랜만이네요. 그죠? 여기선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 페인트가 서로 섞여서 그들의 effect, 효과죠. Effect, effect 조심하시고 이건 영향을 미치다. 그들의 효과, 어디에 대한 효과? On light, 빛에 대한 효과가, 그죠? 그들의 빛깔에 대한 효과라고 보시면 되겠죠. Interfere with, 이 그래서 가장 핵심적인 단어가 바로 여기고 뒤 여기고 그 다음에 뒤에서 가장 핵심적인 단어는 여기는 overlapping으로 사실을 보면은 좋겠어요. 예. 왜냐면 interfere with는 서로 방해하다입니다. 간섭하다. 그래서 빛깔에 대한 effect가 서로 서로, 이거 서로 서로죠. 서로 서로 간섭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죠. 오케이? 서로 서로 빛깔을 간섭해. 즉 빨강색도 녹색을 간섭하고 녹색도 빨간색을 간섭해요. 왜? 빛이 섞이니까. 그죠? 페인트는 그렇죠. 하지만, 자, 하지만 나왔으니까 당연히 여기도 이제 뭔가 주제문이 나올 것 같은 그런 기세가 막 스물스물 붙여야 된다. Suppose 이번에 가정해보죠. Red were painted. 자, 색깔이 칠해졌다고. 그죠? 뭐뭐로써야 small dots of paint. 왜 로서예요? 때 때문에 면서로서처럼 만큼에서 그 중에 전치사는 로서밖에 없으니까 뒤에 명사 나왔으니까 이거는 로서라고 해석하는 게 가장 좋겠죠. 그죠? 그래서 페인트에 many small dots로 칠해졌다고 가정해보자. 즉 이렇게 되게 큰 판넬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서 dots가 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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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해졌다고 가정을 해보자 라고 하는 겁니다. 됐죠? 이게 꽉 차 있는 거야. 됐죠? From a distance. Distance는 거리란 뜻이긴 한데 from a distance 이렇게 보면 멀리서란 뜻이 되니까 좀 알아둘게요. 멀리서 it, it은 여기 있는 요거야.
Would like, would look like, look, look만 쓰면 뒤에 형용사가 나와야 되는데 look like까지 하니까 뭐뭐처럼 보이다예요. Solid red. 자, solid 고체 red라고 하면은 완전 red 이렇게 보시는 게 좋아요. 완전 red처럼 보일 거다. 당연하죠. 빨간 점만 찍혔으면 당연히 완전 red죠. Similarly, 똑같이, 얘랑 똑같이 the green, 이제 green 점들도 could be painted as many small dots on the same paper. 그죠? 자, many small dots 뭐뭐로서 칠해진다. 아주 작은 small dots on the same paper. 자, green 한번 칠해보죠. Green을 여기다가 gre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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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een. 지금 이렇게 열심히 칠하냐면 여기 보시면 옆에 되게 중요한 단서가 달려 있거든요. Never overlapping. Overlapping 겹치는 것 없이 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도 쉼표 다음에 ing 나온 거야. 그죠? 그래서 뭐 분사구문인데 뒤쪽에 있는 분사구문이라 그리고라고 해석해도 되고 아니면 뭐 분사구문에 원래 의미를 넣어서 면서라고 해석해도 됩니다. Never overlapping 겹치지 않으면서, 그죠? 뭐랑 red dot이랑 겹치지 않으면서. 그래서 이렇게 꽉 채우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이번엔 from up close라고 돼 있습니다. From up close. 이거는 up close면 가까이 가는 겁니다. 가까이 가는 거에서부터 보면 여기까지가 그런 의미를 가지겠죠? Many small red and green dots. 가까이서 보면 아, red and green dots가 would be seen 보이게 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자, 수동태 많이 쓴다는 것 좀 알아둡시다. 이건 사실 근데 이거 뭐 문법도 중요하긴 하지만 단어가 워낙 중요해서 네. 그래서 보일 수가 있다. 이렇게 가까이 보면은 당연히 빨강, 녹색, 빨강, 녹색, 녹색, 빨강, 빨강 이렇게 그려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보일 수가 있는데 from a distance, 자, 똑같은 게 반복되고 있죠. 그죠? 멀리서 보면 멀리는 어떤 멀리요? Far enough back. 그죠? Far enough back. 자, 그래서 충분히 멀리 뒤쪽으로. 그죠? So that. 이것도 역시 여기서 있는 이제 뭐뭐 해서입니다. 그래서 the individual dots, 그죠? 각각의 dots, individual 하면은 개인이라는 뜻이죠. 각각의 dot이 could be invisible. 자, 그래서 여기 있는 so that이 아까도 말했지만 그래서라고 해석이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죠? Far enough back. 그 충분히 멀리 멀리 뒤로 갔으면 그래서 individual dot들이 could be invisible 보일 수가 없다. 그렇죠? 그렇게 되었을 때 the eyes는 would receive 받을 거야. A mixture 혼합물을 light, red and green light 혼합물을 받을 거고 이 light는 yellow처럼 보일 것이다 라고 돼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사실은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부사절이긴 부사절이거든? 상당히 빡빡하죠? 그죠? 예. 그래서 여기 있는 지문 자체가 조금 영작하기가 어려울지도 모르니까 조심하도록 할게요. 그죠? 우선 단어 문제로 나왔고, 그죠? 단어 문제로 나왔고, 주제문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주제문. 주제문은 주제문 자체가 이제 빛이 색깔에 미치는 효과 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그죠? 예, 빛이 색깔에 미치는 효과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즉 이거는 빨강하고 녹색을 더하면 예, 이게 노란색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죠? 빨간색과 노란색이 녹색을 더하면 노란색이 안 나와. 빨간 빛과 빛이 아니고 점? 점으로 생각할게요. 점과 녹색 점, 이걸 두 개를 더해야 노란색이 나온다는 거. 이거 노란색이냐? 네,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이 나온다는 거. 이거 조금 알아봅시다. 알겠죠? 왜냐? 색깔과 빛, 이건 지금 색깔과 비치는 빛깔의 색이 interfere, 간섭을 받게 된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죠? 얘는 interfere 받지 않는다. 점과 점 사이는 서로의 색깔이 interfere 받지 않기 때문에 멀리서 보면 노란색으로 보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됐죠? 아, 이거 상당히 까다로운 지문이에요. 그죠? 그래서 우선 기본적으로는 주제문 좀 보시면 되고 내용 이해를 우선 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내용. 예, 설명문이기 때문에 내용 이해 좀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건 문제로 좀 보자면 우선 이제 어법 문제가 아까도 좀 많았죠. 그죠? 뭐 가정법 과거라든지 좀 확인되는 건 좀 체크를 한번 해볼게. 가정법 과거라든지 아니면 뭐 수동태도 좀 여러 개 있었고요. 그죠? 그리고 this is because, this is why 이 표현 꼭 조심해야 됐고 interfere라는 표현, 이거 분명히 요약문 쓸 때는 이게 핵심 단어일 겁니다. 그죠? 이게 핵심 단어예요. 그 다음에 뭐 이거 far enough back 같은 경우는 좀 조심합시다. 이건 enough는 어순이 중요해서 형용사 뒤쪽 어순을 쓴다는 거 이거 좀 알아둬요. enough far back 이런 식으로 쓰면 안 되고요. 그죠? 다음에 지금 뭐 분사구문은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뭐 자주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 글의 논리가 굉장히 정연해요. 맨 처음에 색깔 섞어보고 실패하고 빛 섞어보고 성공하고 이런 거거든. 그래서 이거는 but 이 문장 있잖아요. 이 문장 들어갈 위치 꼭 생각하셔야 돼요. 들어갈 위치. 예, 여기부터는 빛을, 아니 그러니까 점을 섞는 거라서, 그죠? 그러다 보니까 this is because라는 것 때문에도 순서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죠? 이거의 결과는 어디 있죠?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이거의 원인은 여기 있고, 하지만 이걸 가정해 봤을 땐 이렇게 similarly로 바로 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죠? 자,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해석은 좀 어렵지만 크게 모르겠어요. 어렵다고 보긴 좀 어려운 지문이었어요. 수고했고 다음 질문 가죠.